네, 안녕하세요. 일단 9월 16일 프로토 승부식 113회차 무료 분석하면서 무료 픽 드리러 왔고, 오늘 일단 공유드린 일본 야구 한신승이랑 소뱅 6.5 언더 적중이고요. 니폰 언더는 좀 아쉽고 그래도 적중이니 다행입니다. 어제도 적중이었고, 물부 분석 일단 시작하자면 이건 패스하고요. 뉴욕 메츠 대 워싱턴, 머나야 대 제이크 어빈. 일단 선발적인 차이도 머나야가 더 우위하고요. 홈적인 부분이랑, 근데 살짝 걸리는 게 요즘 타격이 메츠가 터지지 않지만 이번에 연패 끊을 타이밍이라고 봅니다. 메츠 승 쪽 볼게요. 메츠 승 보고 7.5 오버 보고, 애틀랜타 대 다저스. 이건 좀 어려운데 패스하시는 게 제일 나아 보이고요. 서로 불펜이 너무 불안하고, 캔자스 시티 대 디트로이트, 세스 루고 대 리스 올슨. 이 경기도 마찬가지로 투수적인 부분은 투수적, 홈 2점, 불펜, 최근 타격 더 터지는 점, 캔자스가 더 우위하고요. 루고가 홈에서 나오는 시점은 디트로이트 스쿠발 나올 때처럼 승 가는 것처럼 승 쪽 봐야 되고요. 캔자 승, 마인승 보고 8.5 언더 볼게요. 시카고 컵스 대 오클랜드, 이마나가 대 조이 에스테스. 이마나가는 최근에 폼이 굉장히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홈에서 굉장한 투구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에 비해 오클랜드는 최근 화이트삭스한테 2연패를 하면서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조이 에스테스지만 그래도 원정이라는 부분에서 오클의 기대는 없고요. 시카고 컵스 승 쪽 보면서 8.5 언더까지 볼게요. 그리고 밀워키 대 필라. 이거는 그냥 밀워키 2.5 프렌 쪽 보고요. 세인트 가디스 대 피츠버그, 안드레 팔란테 대 폴 스케네스. 이번 물부 투수 중에 가장 눈에 띄는 폴 스케네스 등판이고요. 저는 피츠승 잘 안 가는데 피츠승 보기만 할게요. 일단 가진 않습니다. 전. 콜로라도 대 애리조나, 안토니오 센자텔라 대 메릴 켈리. 최근에 애리조나 타격이 심상치 않고요. 콜로라도 홈에서 센자텔라 상대로는 시원하게 때려줄 거라고 보고, 물론 메릴 켈리가 불안한 투수이긴 하지만 이 쿠어스필드에서는 잘 던지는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에리 승쪽 볼게요. 그리고 가진 않는데 해외 축구 잠깐 보자면 라요 대 오사수나, 이 두 경기는 그냥 역배로 2.4 오버 볼게요. 당연히 좋아 보이는 경기는 아니고요. 두 팀 떴을 때 언더보다 오버가 좀 더 많았고 두 팀 다 수비가 그렇게 좋진 않거든요. 그래서 2.4배 오버만 보기만 하고요. 라치오 대 엘라스, 이 경기도 그냥 라치오 승 보기만 할게요. 그리고 이 위에 이 이상한 이런 건 안 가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보는 경기들은 오늘 일단 정배 사이드로 볼 수밖에 없는 경기들이 많고요. 저는 일단 물부랑 해축은 금액 많이 낮춰가니 금액 조절 잘 하시고, 저는 일단 애리조나 마엔에 시카고 컵스 일반승 이렇게 2.4배로 하나 가져가 보고요. 그리고 뉴욕 메츠 승에 캔자 로열 승에 밀워키 2.5프렌 이렇게 2.6배 한번 가져가 볼게요. 그렇게 많이는 안 갑니다. 물부는. 연휴 잘 보내시고 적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